대구는 과거 섬유를 중심으로 한 산업이 크게 성장하며 우리나라 경제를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팔십 년대 후반부터 산업 혁신에 실패하면서 생산성이 급격히 낮아졌습니다. 대구가 산업 혁신에 실패하게 된 이유와 앞으로의 대처 방안을 가치경제에서 알아봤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구의 일 인당 지역 내 총생산은 이천사백만 원에도 미치지 못해 삼십 년 가까이 전국 꼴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성장이 멈춘 것을 넘어 지역 내 총생산이 위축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십사 년 우리나라 지역 내 총생산 가운데 대구의 비중은 삼 점 일 퍼센트 수준이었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비중이 이 점 구 퍼센트로 경제 규모 자체가 상대적으로 축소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산업 기반을 아예 뒤바꿀 수 있는 혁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대구 산업 구조가 지금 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모터나 그리고 배터리 양극재, 이거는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십 년 후에는 엄청난 산업 생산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업 혁신과 성장을 위한 기반은 매우 약합니다. 산업 혁신을 위해서는 연구개발이 가장 중요한데 이에 대한 투자가 미흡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이천십육 년 이후 전국의 연구개발비가 육십구조 원에서 구십삼조 원으로 삼십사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 동안 대구에서는 십사 퍼센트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이렇다 보니 연구개발 조직의 증가율도 전국 평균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낮고 연구개발의 결과물로 혁신의 근간이 되는 특허 출원 건수는 이천십오 년 이후 전국에서 십일 점 삼 퍼센트 늘어나는 동안 대구는 삼 점 육 퍼센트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연구개발을 위한 투자 부족이 산업혁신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연구개발, 산업, 인재육성, 금융정책이 서로 연계하여서 선순환적 생태계 구축이 시급합니다. 무엇보다 혁신기업의 정책자금 투입의 총량도 현재보다 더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결국 혁신을 위한 투자가 늘어나야 한다는 뜻인데 동국대학교 연구 결과를 보면 투자를 위한 자금 조달이 힘들어지면 기업들은 연구개발 비중을 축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대구의 경우 다른 지역과는 달리 정부나 자치단체의 재정지원 축소보다 대출이나 회사채 발행의 제약이 커질 경우 연구개발 비중을 줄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때문에 기업 혁신을 위해서는 대출 등의 문턱을 낮추되 정부의 재정이 더 효율적으로 지원되도록 심사 과정을 개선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의 정부 지원금 심사 과정에서 정부 지원금이 혁신 역량이 뛰어난 기업에 좀 더 잘 제공되어서 매칭될 수 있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뒷걸음질 치고 있는 대구의 경제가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산업 기반의 혁신과 그에 따른 적극적인 연구개발 지원이 필요합니다. 같이경제 김재노입니다.